안녕하세요. 잠수함 연구소장입니다.
잠수함 프로펠러는 물속에 있는데 추진축을 통해 함내로 물이 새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지요? 잠수함이 깊은 심도에서 항해하면 축계의 압력이 미쳐서 잠수함 내로 누수가 생기지 않나요?
잠수함 단면을 한번 볼까요? 잠수함에는 이렇게 외부 수압이 전달되지 않고 승조원이 생활할 수 있도록 압력선체가 있고, 압력선체 외부에는 해수가 들어가는 자유충수구역이 있습니다. 이 압력선체에는 수많은 관통구가 있습니다. 사람이 출입할 수 있는 해치도 하나의 관통구이고 밸브나 케이블이 연결된 관통구들이 많이 있죠. 이 모든 관통구들은 수압을 받아도 압력선체 내로 물이 새지 않도록 수밀 처리를 합니다. 그럼에도 수밀 처리한 부위가 손상을 입거나 과도한 압력을 받으면 외부 해수가 함내로 들어오기도 하죠. 영화에도 보면 잠수함이 깊이 내려갔을 때 관통구 중에서 약한 곳이 터지고 물이 들어오는 장면이 종종 나옵니다. 이러한 관통구들 중에 수밀 처리가 가장 어려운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바로 오늘의 주제인 추진축의 수밀입니다. 왜 추진축 수밀이 어려운지 추진계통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잠수함은 이곳 추진기에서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추진기의 회전력은 추진 모터에서 옵니다. 그런데 이 추진 모터는 압력 선체 안에 있습니다. 이 추진 모터에서 발생한 회전력이 이 긴 추진축을 통해 추진기까지 전달되는데, 이 축은 압력 선체를 뚫고 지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추진기는 잠수함이 기동하는 동안에는 항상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곳 관통구를 지나는 축이 회전하고 있다는 말이겠죠. 다른 관통구들은 대부분 고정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물이 새지 않도록 단단히 수밀 처리만 하면 됩니다. 고정 구조물을 수밀시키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가스켓과 오링이 있습니다. 가스켓은 이렇게 고정부에 넓은 부위를 붙일 때 사용합니다. 또 오링은 O자형으로 생긴 고무인데 이와 같이 위에서 눌러 고정하면 왼쪽에서 흐르는 유체가 오른쪽으로 흐르지 못하겠죠. 그런데 회전하는 축이 통과하는 고정부의 사이 간극을 가스켓이나 오링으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수밀은 될 수 있겠지만 축이 회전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잠수함에 있는 그 많은 관통구들 중에 상시 회전하는 추진축 수밀 처리는 축이 원활하게 선회를 하도록 하면서도 수밀이 되어야 하기에 다른 어느 곳보다 수밀 처리가 어려울 것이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모든 잠수함들은 어떤 형태로든 이 추진축 수밀 처리를 잘해서 침몰되지 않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잠수함이 어떻게 추진축 수밀 처리를 해왔는지 한번 살펴보죠. 역사상 최초로 수중에서 항해한 잠수함은 네덜란드 과학자 드레벨이 만든 잠수함이었습니다. 이 잠수함은 1621년 영국 템즈강에서 심도 4.5m에서 3시간 동안 항해했습니다. 사람들이 노를 저었는데 노가 선체를 통과하는 부분을 수밀 처리해야 했겠죠. 이 부분을 가죽으로 수밀 처리했습니다. 완전 수밀은 되지 않았겠지만 잠항 심도가 4.5m 정도였기에 수중 항해가 가능했습니다. 최초의 군용 잠수함 터틀은 1776년 미국 독립전쟁에 참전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명이 조작하는 형태인데 여기에도 상하 운동과 전후진을 할 수 있는 프로펠러가 있었습니다. 이 추진축과 선체 사이는 섬유질로 수밀 처리를 했습니다. 이후 19세기 후반 기계 문명 발달과 함께 잠수함도 인력이 아니라 기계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1863년 최초의 기계 추진 잠수함이 프랑스에서 나왔는데 압축 공기를 이용하여 추진력을 얻었고 프로펠러도 설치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미 수상 선박의 증기선이 운용되고 있었고 수상 선박도 프로펠러를 운용하고 추진축 수밀을 했기에 잠수함에도 동일한 원리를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랜드 패킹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랜드 패킹은 이렇게 섬유질 로프 형태로 생긴 건데 축과 선체 구멍 사이를 메꾸었죠. 패킹이라는 말은 공간을 채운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랜드 패킹을 단단히 하면 수밀 효과는 있겠지만 축이 회전하면서 마찰이 일어나 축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마모가 생긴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느슨하게 막아서 축이 잘 돌 수 있도록 하면 외부 해수가 함내로 들어오겠죠. 특히 잠수함은 깊은 심도에서도 추진기가 계속 돌아가야 하는데 높은 수압을 받으면 더 많은 해수가 순식간에 함내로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준 것이 mechanical seal입니다. 금속 가공 기술이 발전하면서 오늘날 잠수함 추진축의 수밀은 주로 mechanical sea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mechanical seal은 잠수함뿐 아니라 수상 선박에서도 주로 사용하고 펌프는 물론 자동차 산업 플랜트 장비까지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mechanical seal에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원리는 동일합니다.
Mechanical seal에는 축과 같이 회전하는 회전링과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어 있는 고정링이 있습니다. 또 회전링과 고정링 안쪽에도 그랜드 패킹이 들어갑니다. 이 정도만 있어도 수밀 효과는 있지만 이 회전링과 고정링 사이 간극이 벌어지면 누수가 되고 붙으면 마찰이 일어나기에 마찰 표면을 처리하고 간극을 최소화해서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기술이 핵심입니다. 통상 스프링을 이용해서 이 간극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도면에서 보시면 회전링을 밀어주는 이 부분이 스프링입니다. Mechanical seal이 단순해 보여도 속은 이렇게 복잡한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추진축 수밀 계통 안에는 마모에 따른 냉각도 해야 하고 금속끼리 부딪히지 않도록 윤활도 시켜야 합니다. 냉각과 윤활을 위해 윤활유를 공급하기도 하고 청수나 해수를 공급하기도 합니다. 또 발생하는 오염물질을 걸러서 밖으로 내보내는 장치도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잠수함 추진축 수밀은 기본적으로 mechanical seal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잠수함에는 통상 이 mechanical seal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먼저 mechanical seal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누수량이 아주 많아질 경우 내장되어 있는 그랜드 패킹을 수동 작동해서 누수되는 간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아주 극단적인 경우이지만 잠수함 추진축이 어떤 이유로 인해 손상되어 추진축 관통구로 물이 들어오면 큰일이겠죠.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Pneumostop seal이 있습니다. 이 Pneumostop seal은 비상공기실이라고도 하는데 마치 자동차 에어백이 터지듯이 내장된 고무 튜브백이 터져서 추진축과 선체 사이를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이 Pneumostop은 최악의 상황에서만 사용해야 하며 만일 이를 작동시키면 추진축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어 항해가 불가하므로 잠수함은 부상 후 타 함정의 도움을 받아 항구까지 예인되어야 합니다. 실제 이와 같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미국 SSN 툴리비함이 1978년 6월 16일 지중해에서 수중작전 중 추진축이 부러져 기관실이 침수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투리비함은 추진력을 잃게 되고 비상 패킹 후 긴급 부상하여 타 선박의 도움을 받아 항구까지 예인된 적이 있습니다. 추진축 직경은 19인치나 되었는데 절단된 이유는 재질 불량이었다고 합니다.
잠수함 추진축 수밀 계통은 깊은 수압과 진동, 충격에 버텨야 하며 부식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또 설치와 수리, 정비가 쉬워야 하고 가격이 싸야 합니다. 안전성과 효율성도 좋아야 하고 신뢰성도 높아야 하며 오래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최첨단 소재를 개발하고 설계 및 제조 프로세스를 효율화시키는 등 제작사 간 치열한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이상 잠수함 연구소장이었습니다.